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인크루트의 이광석이라고 합니다. 십이월의 첫날 이 자리까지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행사의 제목처럼 변화를 말씀드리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곧 우리나라의 취업과 채용을 변화시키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도대체 어떤 변화이길래 이렇게 거창하게 이야기를 하는 걸까 궁금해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께서는 처음으로 이 변화를 지켜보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 점 육이라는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우리나라에 어딘가에 있을 불특정한 누군가가 있다고 가정해 보십시다. 아니, 여러분들 좌석 앞이나 뒷자리에 계시는 분과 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죠. 이 사람은 평소 나와 일면식도 없는 분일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과 나 사이에는 몇 명을 건너면 연결이 될까요? 최근 한 대학의, 대학과 리서치 회사의 조사에서 이 사람과 나는 네 명 내지 다섯 명을 거치면 아는 사이라고 나타났습니다. 나와 사 점 육 명 정도만 거치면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죠. 이보다 앞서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비슷한 논리로 인간관계 육 단계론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 간에, 서로 모르는 두 사람 간에 육 단계만 거치면 이 지구상 모든 사람과 연결될 수 있다는 이론입니다. 한국이 미국보다 이, 이 거리가 좀 더 좁은 것이 특징인데요. 사람 간의 관계가 좀 더 촘촘하고 끈끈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개인주의적인 서양에 비해서 좀 더 관계지향적인 말, 이라는 말도 됩니다. 기업의 인사 담당자 혹은 내게 중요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사람이 결국 아는 사람일 수 있다는 것, 놀랍지 않습니까?
자, 이 숫자도 한번 보시죠. 오백오만 육천삼백사십이. 이것은 어제자로 인크루트의 개인과 기업 회원의 숫자입니다. 사 점 육 단계만 거치면 모두가 아는 한국에서 인크루트는 오백만 이상이 되는 개인과 기업 회원이 있습니다. 인크루트는 오백만 이상 되는 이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오백오십만이란, 오백만이라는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떤 가능성과 같은 것을 느끼신 분이 계실까요? 인크루트도 여기에서 어떤 가능성을 발견했습니다. 자, 채용 형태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인크루트의 채용 공고를 올려서 공개적으로 입사 지원서를 받고 채용을 하는 형태를 일반적으로 공개 채용, 즉 공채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시는 상당수의 분들도 채용하면은 바로 공채를 떠올리실 분들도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공채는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물속에 숨어있는 거대한 실체를 들여다보면 조금은 다른 상황이 펼쳐집니다. 최근 발표된 케이디아이 연구 자료입니다. 이 중에 공개 채용은 전체 채용 시장의 십삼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직접 찾아온다든가 스카우트를 통한 채용 방식도 상당수를 차지했고요. 가장 많은 비용을, 아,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바로 소개와 추천인 것입니다. 절반을 훌쩍 넘는 육십일 점 오 퍼센트가 소개와 추천을 통해서 채용을 하고 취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인맥에 지인이 소개를 해주고 추천을 해준다는 것이죠. 이것은 일정 부분 그 사람의 능력이나 인성을 보장할 수 있다는 뜻도 됩니다. 즉, 믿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취업 후에도 좀 더 조직에 잘 적응할 수 있고 회사에 대한 충성도도 높다고 합니다. 나와 친한 사람, 나와 직장 동료, 선후배로 같이 일했던 사람, 또 나와 관계된 사람이 나를 소개하고 추천해서 취업이 될 확률이 좀 더 높아질 수 있다는 말도 될 것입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이런 큰 비중을 차지하는 소개와 추천을 온전히 담아냈던 취업 플랫폼은 그간 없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취업 플랫폼이 생긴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자, 함께 이번에는 이력서의 개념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력서는 과연 누가 쓰는 것일까요? 예, 맞습니다. 바로 내가 쓰는 거죠. 내가 내 이력, 이력, 이력을, 내 경력을 스스로 내세우고 또 자랑도 하고 또 경력 기술서도 쓰는 그런 곳이 바로 이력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것을 다른 사람과 함께 쓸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혼자 쓰던 이력서, 내 이력을 스스로 드러내다 보면 또 경력 기술서를 쓰다 보면 다소 오류나 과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 이력을 누군가가 함께 써준다면 내 이력에 참여했던 사람들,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내 이력서에 함께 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다시 한번, 내 이력서에 사람이 들어간다면 과연 어떨까요? 이력서와 사람, 그 본질을 인크루트는 다시 생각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 변화는 바로 나 자신인 사람입니다. 인크루트에서는 사람과 사람, 또 사람과 기업이 서로 네트워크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꿈꿉니다. 이 연결은 엄청난 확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 점 육 단계만 지나면 결국 모두가 아는 세상이듯이 나와 연결된 사람이 다른 사람과 연결되면 결국 그 사람은 나와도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런 연결은 정보의 공유를 가능케 합니다. 나로부터 시작된 정보가 다른 사람에게 퍼지고 다른 사람에 대한 정보가 나에게로 다시 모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쉽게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들을 상호간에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내 일에 대해서, 내 직무에 대해서, 내 관심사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내 정보가 두 단계, 세 단계 거쳐서 많은 사람에게 공유되고 또 반대로 멀리 있는 사람들의 정보가 신뢰를 기반으로 나에게 전달됩니다. 결국 이런 사람의 연결과 공유, 네트워크의 확장은 일자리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확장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업은 반대로 좋은 인재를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넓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제부터는 이런 모든 것들이 인크루트에서 가능해집니다. 지금부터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간단한 예시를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진에 있는 사람이 바로 접니다. 네. 저는 지금 인크루트 대표가 아니라 하이닉스 반도체라는 회사에 다니는 직장인이자 더 좋은 직장을 찾고 있는 잠재적인 구직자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인크루트에서 제가 어떻게 여기서 기회를 얻게 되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제 프로필이자 이력서입니다. 조금 전 간단히 언급했지만 인크루트는 이력서의 개념을 바꿔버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프로필은 나와, 내가 기업에게만 공유할 수 있는 이력서였습니다. 하지만 이, 이 이력서는 혼자 쓰는 이력서가 아니라 지인들과 함께 쓸 수 있는 이력서고 지인들도 함께 보여주고 볼 수 있는 그런 이력서입니다. 이렇게 이력서에 대한 생각의 틀을 전환했습니다. 학력이나 경력 등 다른 사람들과 함께 했던 이력사항에 직접 그 사람의 이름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력서라는 나의 아이덴티티에 다른 사람이 인증을 하고 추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필은 사람과 사람, 사람과 기업 간의 네트워크의 기반이 됩니다. 또 소개를 하고 추천을 하는 바탕이 되는 것이 바로 이 프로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인크루트의 이력서의 명칭을 프로필이라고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조영환님이라는 사람을 제 경력사항에 추가해 보겠습니다. 조영환님은 저와 함께 일했던 동료이자 직장 상사였습니다. 지금은 하이닉스 반도체를 떠나서 다른 회사인 엘지전자에 재직하고 있는 분입니다. 추가가 되면 조영환님은 자신이 제 프로필에 추가됐다는 사실을 즉시 모바일이나 이메일을 통해서 알게 되고 또 그, 그런 후에 제 프로필에 들어와서 볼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함께 일했던 저에 대해서 어떤 인상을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절친했던 동료이자 상사, 제, 저의 상사로서 또 저에 대한 좋은 인상을 가진 선배로서 제 프로필에 추천글을 적습니다. 기획 역량이 뛰어나고 무엇보다 대인관계가 훌륭합니다. 라고 저를 추천해 주셨네요. 이렇게 추천글이 제 프로필의 밑에 달리게 됩니다. 그럼 역시 추천글이 등록됐다는 메시지가 저의 스마트폰에 실시간으로 전달이 됩니다. 누군가 나를 추천하고 좋은 이야기를 프로필에 남긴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어렵게 생각지 마세요. 추천해준 사람에게 고마운 기분이 들 테니까요. 그리고 오랜만에 절친했던 선배와 이런저런 얘기도 나눠보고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엘지전자 조용한님의 홈에 들어가 보게 됩니다. 이곳은 조용한님의 인크루트 홈이 되겠습니다. 홈은 내 프로필을 관리하고 다른 사람과 기업들을 직접 네트워크를 맺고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나만의 공간입니다. 나와 연결된 사람, 나와 연결된 기업들의 정보가 이곳에 한눈에 뜨게 되죠. 다른 사람이 추천한 정보도 물론 볼 수가 있습니다. 직접 나와 가까운 사람들, 또 이 사람들의 인맥들, 그리고 이 인맥들의 지인들까지도 함께 소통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인맥을 소개하거나 추천할 수 있는 대단히 중요한 창구가 되겠습니다. 다시 아까 이야기로 좀 돌아가서 저는 고마운 마음을 표현할 겸 또 업계 사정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안부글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추천글을 써주셔서 감사해요. 요즘 반도체 경기가 안 좋은데 어때요? 그러자 곧바로 조용한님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열심히 하는 거지 뭐. 그런데 삼성전자는 이 와중에 설비 투자와 해외 마케팅을 더 하고 있네. 인사팀의 아는 친구가 그쪽 경력사원을 보충한다고 도움을 청하더라고 라고 답을 해주셨네요. 그러면서 뒤에 링크를 통해서 삼성전자의 채용 소식을 공유해 주셨습니다. 동종업계의 다른 기업 채용 소식은 늘 궁금한 정보입니다. 저는 조용한님이 남긴 링크를 클릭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저는 삼성전자의 채용 정보로 접속을 하게 됩니다. 이 채용 정보에서는 확인할 수 있는 유용한 정보가 상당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삼성전자의 채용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채용 담당자는 이 옆에 서미영님 등 여러 사람이 채용 담당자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나와는 이촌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기도 합니다. 내 인맥에 인맥이 되는 거니까 한 다리만 거치면 바로 가까운 관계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삼성전자는 아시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좋은 기업이라고 평가하고 있고 잠재적으로 입사를 원하는 기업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이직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이러한 기업에 대해서 저는 관심기업으로 등록해 보기로 합니다. 관심기업으로 설정하면 이 회사의 채용 소식은 물론이고 정보의 변동 등 모든 사항이 저의 이메일과 스마트폰으로 실시간적으로 알려지게 됩니다. 그 기업의 메시지가 역시 나에게 직접 전달되는 것입니다.
또 관심기업의 설정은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기업이 나를 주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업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기업에 지원할 수 있는 잠재 지원자로서 관심기업이 설정한 구직자들을 눈여겨볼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관심기업으로 설정한 후 채용정보라든지 기업의 변동 정보들을 내가 이제 알 수 있게 됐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저는 삼성전자 기업 홈으로 가서 정, 정보를 얻고 소통을 하고 싶어질 것입니다. 기업 홈에서는 그 기업의 채용 담당자와 재직자, 그리고 해당 기업을 관심 기업으로 설정한 팔로워들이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당연히 기업에 대해서 중요한 고급 정보들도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보시다시피 여러 사람들이 대화를 나누고 있네요. 역시 채용에 대한 이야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본 경력 채용은 레벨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반도체가 아닌 프로덕트의 해외 마케팅 경력은, 경력은 어떤가요? 라고. 한 구직자가 궁금한 모습을 올리니까, 궁금한 질문을 올리니까 삼성전자에서는 대리급이고요. 다른 분야 경력도 지원 가능하고요. 반도체 부분 경력이면 환영이죠. 라는 메시지를 남긴 모습입니다. 특히 내가 말하는 전문 분야인 까닭에 저도 관심이 가고 대화에 동참하고 싶어졌습니다. 제가 주요 삼 사에서 반도체 해외 마케팅하는 사람은 뻔한데 경력사원 채용하기가 쉽지 않겠네요. 라는 글을 달았습니다. 삼성전자에서는 그러게요. 여러분이 채용 정보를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죠. 라는 댓글로 화답을 했고요. 또 다른 사람이 휴대폰과 엘시디 수출 부진으로 반도체 부품 재고가 늘었다는데 결혼 보충인가요? 라는 글을 달았습니다. 제가 한마디 다시 거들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설비 투자와 market sharing 확대 때문이라는데요. 라며 조영아님에게 들었던 이야기를 댓글로 이어서 써보았습니다. 업계의 채용 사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의견을 내고 또 제 직무와 관련된 전문적인 이야기를 보태서 업계와 동일 직무에 일하는 사람들의 커뮤니티에서 자기 자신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럼 이런 모습을 기업 인사 담당자인 서미영님은 저를 주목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올라오는 의견을 통해서 직무에 대한 전문성이나 역량도 알아보게 됩니다.
마침 같은 직무를 뽑고 있는 입장에서 제 식견과 전문성, 대인관계 등에 대한 궁금증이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서미영님은 저를 현재 뽑고자 하는 마케팅 포지션에 적합한 인재로 관심 있게 지켜보게 됩니다. 서미영님은 제 이름을 클릭해서 제 프로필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호기심 때문일 수도 있겠죠. 프로필의 이력사항을 확인하고 추가된 동료들과 이들이 남긴 추천글을 통해서 서명님은 제가 현재 필요한 포지션에 적합한 인재라는 것을 더욱 확신하게 됩니다. 그럼 바로 저에게 좀 더 적극적으로 다가오게 될 수도 있고요. 그것은 쪽지라는 것을 클릭하게 되면서 가능하게 됩니다. 화면을 보시면 삼성전자가 제게 쪽지를 보내는 화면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인사팀장 서미영입니다. 엘지전자 해외 마케팅팀 조용한 팀장의 후배셨네요. 아, 이분이 이촌이었는데 저의 직장 상사였던 조용한님의 친구였군요. 제가 답글을 남깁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채용하느라 힘드시죠? 그러자 또 쪽지가 날아옵니다. 네, 그러게요. 조 팀장의 추천글도 있고 해서 마음에 드는데 인터뷰 한번 보시면 어떨까요? 라며 단도직입적으로 저에게 면접 제의까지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대단히 갑작스럽지만 인사도 나눌 겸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갑작스럽지만 인사도 나눌 겸 가볍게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응하겠습니다. 라는 쪽지를 다시 보냈습니다. 결국 인크루트에서 저의 활동을 보고 제가 면접 제의까지 받게 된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당장 제가 회사에 재직 중이었기 때문에 이직을 생각했던 것은 아니었지만 인크루트에서의 관계 확장과 커뮤니케이션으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됐습니다. 절, 결국 저는 원하는 기업의 인사 담당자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뜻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인크루트에서의 취업 기회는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까지 보여드린 어떤 과정이 모든 기회를 다 보여드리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일어날 수 있는 조그만 상황을 보여드렸을 수도 있습니다. 더 많은 기회가 더 다양한 상황에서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보면 기업에게도 좀 더 많은 기회가 확장이 될 것입니다. 기업은 제삼자가 추가되고 추천되는 프로필의 도입으로 평가의 스펙트럼이 전보다 훨씬 넓어지게 됐습니다.
학력이라든지 학점이라든지 토익 점수 등 이른바 스펙이라고 하는 것 외에는 마땅한 평가 기준이 없던 기업들에게 주관적인 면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생긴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입사지원서에서 바로 추가된 사람들에게 평판조회도 의뢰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기업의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잠재 지원자 혹은 숨어있는 인재를 발굴하고 관리하며 채용할 수 있는 장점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기업도 개인과 마찬가지로 기업홈이라는 공간을 통해서 자사를 관심기업이라고 설정한 잠재 지원자들과 회사의 가치 혹은 고용 브랜드 혹은 회사의 소식에 대해서 일관되게 소통을 하고 그들과 지속적으로 교감을 하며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요약컨대 이번 변화의 핵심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기회의 확장이 일어날 것입니다. 인크루트 플랫폼은 사람과 사람, 사람과 일을 연결하고 네트워크화해서 관계의 정보가 공유되고 일자리와 인재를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대폭 넓어질 것입니다. 좀 더 넓게 봐서 이번 변화는 사회적인 가치 또한 지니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취업 문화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함에도 노출이 잘 안 되고 아름아름으로 이루어져 부정적인 인식을 낳기도 하는 소개와 추천이라는 채용을 과감히 양지로 끌어들이게 되는, 들이게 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더불어 구인기업과 구직자 간의 미스매치로 인한 사회적 비용을 줄이는 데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크루트를 통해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 변화는 취업시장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왔던 변화, 그 이상의 변화라고 저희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사람을 통한 변화, 연결과 확장, 공유를 통한 기회의 확장이라는 바로 그런 변화입니다. 그 중심에 바로 저처럼 여러분들이 서 계십니다. 여러분을 중심으로 확장되는 네트워크를 즐겨보시고 더 많은 일자리의 기회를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제 말씀을 줄이고자 합니다. 이 발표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